전생의 것은 현생으로 하나도 안 빠지고 오죠. 전생업보가 두 가지가 있죠. 인과와 이숙과가 있죠. 인과의 반대가 이숙이야. 그러면 인과는 내가 직접 관계돼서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거야. 알겠죠? 이숙편은 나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 내가 잘못한 게 아니죠. 남의 것을 덮어 쓰는 걸 이숙이라고 그래. 인과는 누가 한 거예요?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것만 받질 않아. 죄를 안 지었는데도 나한테 와. 남 만들어놓은 비행기 타고 가다 추락하는 거 이숙과야. 남이 잘못되면 나한테 온다는 거. 내만 지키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 전 세계에 전염병을 옮겼으니 우리는 이숙과지 뭐요? 자기 실수로 잘못됐으면 인과지. 이건 뭐 실수로 일어나서 중국 보건성에서 잘못해가지고 전 세계 다 전염병을 논아준 거야. 이건 우리는 이숙과라고 그래. 그러면 우리가 이웃 나라가 잘못되면 우리한테 피해가 오지? 이웃 사람이 잘못돼도 우리한테 피해가 오지? 그러니까 남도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남의 삶도. 맞죠? 그 외 인간들도 비행기 타고 가다가 사고 난다. 이거는 뭐 열차가 가서 사고 난다. 이거는 전부 이숙과야. 거기 죽은 사람들은 전부 좋은 곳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비행기 타고 가다가 사고 나는 거 절대 걱정하지 마. 비행기 타다 사고 나면 좋은 데로 가는 거야. <laughs> 자기 인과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백궁에서 해줘. 진급을 시켜가지고 한 단계 중산층에서만 상류층으로 만들어줘 버려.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가다 사고 나는 거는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 <laughs> 예, 이숙과를 아는 사람은. 알겠죠? 인생이 수천 년 가야 될 걸 한 번만에 업그레이드 시켜줘. 이숙편이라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전생의 것은 현생으로 하나도 안 빠지고 오죠. 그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전생업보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뭐가 있다고요? 자기하고 관련이 없는데 업이 오는 거. 이숙이라고 그랬죠? 이숙과가 있고 인과가 있어. 인과와 이숙과가 있죠? 이숙과는 가만히 있는데 태풍이 와가지고 그냥 집이 날아가고 내가 다치고 물에 빠져서 차고에 차 빼러 갔다가 15살짜리 아들이 엄마 내 차고 와서 차 뺄게. 그리고 지하에 아파트 엄마하고 내려갔죠? 내려갔다 엄마만 살고 아들이 죽었어. 그 물속에 갇혀가지고. 이런 생지옥이 어디 있노? 그죠? 그것도 내가 태풍을 변두리로 돌린 게 그래. 바닷가로. 그 포항이 그 걸려들었어. 그죠? 그러니까 그 생이별도 그런 이별이 어디 있어. 엄마도 죽을 뻔했는데 엄마는 어떻게 살았고 아들은 못 깨어났어. 죽었어. 그러니까 그것은 엄마와 아들의 전생에 얽힌 게 있어. 생이별. 그 원인은 전생에 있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 태풍이 안 왔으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됐을까? 안 됐죠. 그래서 그 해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숙과가 왔는데 인과가 또 나타난 거야. 이숙과 왔다. 이숙과가 왔는데 다 죽나? 죽는 사람은 정해져 있는 거야. 태풍이 와서 대부분 피해를 보고 뭐 과일 피해를 보고 업무에 지장이 있고 이런 이숙과는 같이 받았는데 거기서 죽는 사람이 있고 안 다치는 사람인데 5천만 명 중에 그 몇 명이 죽었다. 그럴 때는 이게 이숙과만 아니라 이 말이야. 인과의 반대가 이숙이야. 그러면 인과는 내가 직접 관계돼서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거야. 알겠죠? 이숙편은 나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 비행기를 탔는데 저거가 비행기 정비를 잘못해가지고 내가 죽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 조종사가 졸다가 내가 죽는 거야. 전혀 나하고는 관계없어. 보잉사가 비행기를 잘못 만들어가지고 손님이 500명이 한날 한시에 죽어. 요거는 뭐요? 내가 잘못한 거 아니죠. 남의 것을 덮어 쓰는 걸 이숙이라고 그래. 인과는 누가 한 거요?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것만 받질 않아. 알겠죠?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죄라는 게 죄를 지어야만 받는 게 아니에요. 죄를 안 지었는데도 나한테 와. 이숙편은 뭐 하는 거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이숙편이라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인과와 이숙과가 있는데 이게 불교에서는 이숙과라고 그래. 우리나라 전체가 기후가 나빠져 버리면, 전 세계가 기후가 나빠지면 우리도 피해를 보나 안 보나? 농산물 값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그러면 내 월급이 줄어들어. 반찬값이 더 올라가잖아. 그러면 시장 갔다 오면 돈이 쓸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돈만큼 장을 봐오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어. 돈을 보따리 한 보따리 가져가면 한 보따리 사오는 거야. 돈 부피와 야채나 과일의 부피가 같은 시절이 올 수가 있다는 거야. 굉장히 무섭죠? 이런 시대가 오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밥 먹고 살기 어려워져. 맞죠? 그래서 이숙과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이숙편에서는 내가 하는 거 여러 가지 남이 잘못되면 나한테 온다는 거. 내만 지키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 내가 내 건강만 지키면 되냐? 여러분이 다 아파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봐, 안 봐? 안 걸린 사람들이 불안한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이숙과야. 다른 데서 전염병이 중국에서 와가지고 괜히 전 세계를 중국 사람들이 위생 하나 관리 잘못해가지고 동물 막 잡아먹다가 박쥐 같은 거 잡아먹다가 전 세계에 전염병을 옮겼으니 우리는 이숙과지 뭐요? 그래 안 그래? 가만 앉았다가 날벼락을 당하고, 어떤 젊은이는 노래방을 100평을 만들어 놨는데 아까 와서 그 엄마가 이야기하더라고. 자기 아들이 노래방 100평을 만들어 놨는데 코로나 따고 나서 손님이 없어져. 그러니까 노래방 인테리어 뭐 그냥 몽땅 빚을 매덕치고서는 저 가서 대리운전하고 앉아있대. 근데 대리운전만 하는 게 아니야. 몸이 나빠가지고 마누라하고 다, 마누라도 돈 벌러 다니고 자기도 돈 벌러, 그래봐야 생활이 어렵대. 그런데 또 몸이 아파가 설상가서. 그 아주머니가 아까 자기 아들이 그렇다는 거야. 나한테 상담했죠? 기고만장이야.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아니었으면 그 사람은 자기 계획대로 됐어. 투자했어. 노래방에 손님 있어. 뭐 유지가 되는 거야. 떼돈을 벌든 안 벌든 이자 줘가면서. 그죠? 근데 코로나를 계산하고 개업한 게 아니야. 그 앞에. 맞아, 안 맞아? 이게 그냥 날벼락을 맞아가지고 자기 실수로 잘못됐으면 인과지. 이건 뭐 실수로 일어나서 중국 보건성에서 잘못해가지고 그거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전 세계 다 전염병을 논아준 거야. 아, 맞아, 안 맞아요? 이건 우리는 이숙과라고 그래. 그러면 우리가 이웃 나라가 잘못되면 우리한테 피해가 오지? 이웃 사람이 잘못돼도 우리한테 피해가 오지? 그러니까 남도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남의 삶도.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 지구가 메타버스예요. 근데 메타버스인데 그걸 모르는 거지, 여러분이. 꼭 진짜 같죠? 아, 이렇게 만져보면 손도 있고. 근데 이 몸은 가지고 다니는 거 전부 폐기물이야. 그 인간의 몸만큼 특급 폐기물은 없어요. 생명이 끊어지는 순간 특급 폐기물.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특급 폐기물 가지고 여러분들이 버티고 있는 거야. 이 파도가 뭐 그리 대단해? 예, 원래는 물이야. 조용한 건데 현상세계에서 파도를 자기가 만든 거야. 자기가 만든 파도는 인과죠? 남이 만든 파도는 이숙이죠? 인과와 이숙과가 있다고 그랬죠? 남이 만든 파도에 휘말려 가는 거, 남 만드는 비행기 타고 가다 추락하는 거, 이숙과야. 자기 잘못한 건 없어. 자기 인연 때문에 추락한 비행기가 아니야. 전혀. 맞죠? 기상이변 때문에 추락했어. 갑자기 하늘에서 벼락이 꽝 쳐가지고 그냥 비행기에 벼락이 떨어져가지고 비행기 추락한 거야. 그럴 때 이거는 사람이 잘못했나? 아니죠? 이숙과야. 알겠죠? 거기 죽은 사람들은 전부 좋은 곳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비행기 타고 가다가 사고 나는 건 절대 걱정하지 마. 비행기 타다 사고 나면 좋은 데로 가는 거야. <laughs> 아, 우리 백궁 가는 사람 백궁으로 가버리고, 그 외 인간들도 비행기 타고 가다가 사고 난다. 이거는 뭐 열차가 가서 사고 난다. 이거는 전부 이숙과야. 자기 인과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백궁에서 해줘.
진급을 시켜가지고 한 단계 중산층이었으면 상류층으로 만들어줘 버려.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준다. 알겠죠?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가다 사고 나는 거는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 <laughs> 예, 이 습관을 아는 사람은. 알겠죠? 인생이 수천 년 가야 될 걸 한 번만에 업그레이드 시켜줘. 그러니까 가난한 집 사람이 좋은 데서 태어나는 거야. 알겠죠? 그게 백공에서 하는 법칙이 있단 말이야.